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 삼십 분. 그래요. 뭐 인생이 뭐 그렇게 쉽게 바뀌겠어요? 그래도 노력은 해봐야죠. 자, 전자책 사주 백이십 일의 도전 강의 영상을 어, 찍고 있습니다. 신미일주 하겠습니다. 백칠십오 페이지고요. 사주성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원의 설이라고 써있죠. 온유월 서리빨이라고 하잖아요. 어, 무서워. <laughs> 신미일주 외적으로는 내향적이고 온화하고 그런데 서리빨 같은 냉정함, 주도 면밀함이 있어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현침을 이 천간의 신금, 지지, 미토 아래 위로 다 깔고 있고요. 또 미토가 물이 하나도 없는 조열한 토이고 뭔가 그래서 기준에 맞지 않다 하면 목소리가 커지고 좀 날카로워질 수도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재고 귀인, 재물복이 좋다라는 거고요. 효신, 주체성이 강한 듯 의존성이 좀 있고요. 현침, 뾰족한 예민성이다. 미역성, 아하, 역마의 기운이구나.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지장간 볼게요. 정을기, 편관, 편재, 편인. 와, 편편편. 재관인 구조고요. 관인이 뭐라고요? 명예 원칙. 그런데 미토는 공적인 원칙성보다는 자기 원칙일 여지가 높아요. 관인에 뭐가 붙었어요? 재성이 붙은 거예요. 결과 지향적인 명예인 거죠. 명예만큼 돈도 중요하고 뭐 돈만 결과물은 아니니까 어떤 내게 이익을 어, 주는 그런 결과물이 도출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좌법으로 보면 십이운성이 뭐죠? 관대, 양, 관대인 거예요. 편관, 편인이 이 관대라는 것은 명예도 어떤 명예예요? 자기 과시의 명예인 거예요. 내가 드러나야 되는 거죠. 어떤 음적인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의 희생봉사는 못해요. 내가 했다! 이게 있어야 되는 거고요. 편재가 양이니까 상속성도 있는 거예요. 대신에 재성의 이 사주 원국에서의 위치가 아주 중요하겠죠. 시주에 있거나 또는 재성이 깨져 있거나 이럴 때는 양은 상속성보다는 부양의 개념으로 또는 부담으로만 좀 작용할 수도 있어요. 뭐 부모를 사실 부담이라고 표현하는 건 사실 문제가 많죠. 하지만 아무래도 인생이 좀 돈 있는 부모가 어쩔 수 없이 필요한 세상이다 보니 참 천륜에 어긋나지만 심정적으로는 어쨌든 도움을 받으면 좋은 것이니까요. <laughs> 너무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러나 신미는 십이운성이 뭐예요? 쇠죠. 쇠는 자력갱생의 아이콘이에요. 그러니 굳이 뭘 못 받았다고 해도 끄떡이 없는 거예요. 재고 귀인까지 끼고 있으니까 걱정이 없죠. 쇠를 뭐라고 했어요? 반환이라고 하거든요. 반환의 뜻은 말의 안장에 올라탔다라는 거예요. 말에 올라타는 것도 대단한데 안장까지 있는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쇠를 일제에 깔고 있다 그러면 초년은 사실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웃으면서 옛날에 내가 응, 고생한 얘기 무용담으로 하는 어, 그런 일주가 바로 쇠를 깔고 있는 일주죠. 신미일주가 그렇다는 거예요. 좋죠?
공망 보겠습니다. 술해요. 술해가 공망이면 천문성이라고 해서요. 굉장히 촉이 좋아요. 신금일간이 일단 눈치가 빠르죠. 말 안 하고 있다고 모르는 게 아니에요. 특히 신미는 어물쩍 넘어가는 걸 세상에 싫어해요. 만약에 신미한테 실수하거나 뭐 혼날 것 같아 이럴 때는 그냥 실수했다, 미안 이러시면 도리어 쿨해지죠. 그런 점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신미의 남자든 여자든 어떤 이성분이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직접적으로 말하셔도 돼요. 어쩌면 뭐 이미 여러분의 마음을 알고 있을 수도 있죠. 여튼 직접적으로 조용히 진지하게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사실은 음, 좋아해요. 뭐 이렇게 음, 멋있어. <laughs> 자, 이것이 신미의 공략법이에요. 그게 더 승산이 있습니다. 자, 직업성은요, 편인을 깔고 있는 거예요. 배운 걸 써먹어야 되는 거죠. 신미는 재고 귀인인데 그래서 돈과 관련한 공부를 좋아하는 거예요. 인문 사회로는 좀 잘 안 빠져요. 아이디어도 좋고 꼼꼼하고 정밀하고 촉도 좋고 어, 두수를 내다볼 줄 알죠. 천간지지 모두 현침이고 뾰족한 정밀 업상이 좋구나. 그래서 경찰, 군인, 사법, 수질, 검사, 뭐 기획, 비서, 의료, 침, 금융 다 괜찮습니다. 자, 오각형 이미지화에서 십성 보도록 할게요. 금기운 일간이니까 빨간 동그라미에 금기운 두고요. 그렇게 시계 방향으로 금수, 목화, 토로 돌리고요. 신미일주니까 비겁 인성에다가 신미를 두고요. 그리고 지장간, 정을기, 재관인에 두고 좌법으로는 십이운성이니까 관대, 양, 관대가 되고요. 그리고 지장간에 없는 오행, 어, 비겁 식상이죠. 비겁은 경금 관대고요. 신금은 뭐 신미일간 그대로 쇠가 되고요. 그리고 식상은 수기운이고요. 계수는 묘, 임수는 양이 되네요. 하나씩 볼게요. 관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화, 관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관이고요. 관대, 좌, 쇠궁이죠. 아, 좋구나. 좋아요. 여명의 남편은 관대가 쇠를 보고 남명의 자식도 관대 쇠죠. 어, 괜찮은 남편, 잘 나가는 자식을 두는 거예요. 그런데 두둥. 여기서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있죠. 광고. 오호. 일지 진술 충미는 장간에 묻혀있는 그 십성은 고에 들어앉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경중은 있어요. 어, 어쨌든 창고에 있든 땅에 묻혔든 여튼 무력, 무연, 무정 이 삼무 중에서 뭐가 하나가 걸릴 여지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관대에 비해서 이 세부적인 타이틀에 비해서는 겉잘 속균이라고 하는 거예요. 겉에서 보면 번지르르, 그런데 안에는 균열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신미에게 어떤 분께서 어, 그 집 남편 괜찮대 그러시면 그럼 네가 데리고 가 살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광고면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는 뭐 먼저 결혼을 하실 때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신중하게 크로스 체크해서 어떤 분이 어, 안 돼. 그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돼. 그러시면 진짜 신중히 고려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결혼하셨어. 그러면 각자 어, 따로 또 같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서로 으쌰 으쌰 이런 거 같이 하자 뭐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세 번째는요. 그런 점에서 좀 떨어져 있어도 되는 거죠. 뭐 주말 부부라든지. 어, 그런데 음, 세상에 어떻게 떨어져 살아요? 이런 분들 계시죠? 어, 덜 살아서 그래요. 더 살아보세요. 파이팅! <laughs> 자, 그런 점에서 자식도 어때요? 어, 너무 나의 분신이다 이러지 마시고 인간 대 인간으로 평등하게 대하시고 또 일찍 독립을 시키시고 그러면 되죠. 어, 남녀 모두 직장은요, 관대 직장이잖아요. 내가 드러나고 관대, 사모 관대라고 하잖아요. 각 잡히고 반듯하고 이런 직장이 좋겠죠? 재성 볼게요. 양좌 쇠궁이에요. 재고죠. 재가 고에 들어갔다는 것은 너무 좋죠. 신미가 신강하고 또 해자축 수기운으로 흐르는 사주다. 그러면 부자예요. 알짜배기죠. 아닌 척하지만 우리 눈은 못 속이죠. <laughs> 재물은 좋습니다. 조건은 뭐다? 신강하고 어, 설령 신강하지 않더라도 일단 수기운이에요. 수기운이 잘 들어와야 돼요. 남녀 모두 아버지인데 양좌 쇠궁이에요. 상속을 기대해볼 만하죠. 그런데 너무 군겁쟁제면 어, 형제의 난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재성이 온전하지 못하면 또 아빠 대해서 끝날 재물이구나 할 수가 있어요. 남명에게 부인인데 부인은 양좌 쇠궁이에요. 여기서 짚고 갈 것은요. 십성에 양이 있으면요. 양은 양육, 봉양, 부양인데요. 어느 육친은 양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관계가 있어요. 뭐 부모, 부모라든지 또는 자식이라든지. 그런데 부인은요. 조금 개념이 달라요. 남편이 양인 것도 마찬가지겠죠. 부부는 이 수평적인 관계인데 양이 들어오면 이건 뭔가 스멜이, 냄새가 좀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신금일간이고 을신충이잖아요. 내가 부인을 치는 거예요. 신미남명은 부인이 무력하거나 또는 몸이 좀 허약할 수가 있어요. 어, 아니에요. 저 국대랑 국가대표랑 결혼했어요. 그래도 쟁제의 기운, 뭐 신금이라든지 유금이라든지 이렇게 막 몰려다닌다 이럴 때 부인의 몸이 좀 아픈 거예요. 물론 재물이 나갈 수도 있고요. 여명에게 시모인데 양좌 쇠궁이죠. 괜찮은 시어머니예요. 그런데 금극목이잖아요. 도리어 시어머니가 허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 시집살이라는 게요. 역으로 시어머니가 화들짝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시어머니도 좀 사주를 아시면 어, 우리 며느리가 신미야 그러면 누울 자리 앉을 자리 쉽게 알 수가 있겠죠. <laughs> 자, 넘어가겠습니다.
인성 편인이고요. 관대좌 쇠궁이에요. 인성이 관대면요. 사실 머리가 좋아도 자꾸 좀 브레이크가 걸려요. 항난이라고 하잖아요. 공부가 일사천리로 쭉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뒤로 공부가 풀리기도 하고요. 또 뭐 오래 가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관대좌 쇠궁이면 공부로 잘 풀렸든 안 풀렸든 일단 사람들이 배운 티가 나요. 안 배워도 조금만 스쳐도 어? 이 사람 배운 사람인데? 하는 거죠. 음, 얼마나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직업적으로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편인을 끼고 인성의 턱을 넘어서 돈 벌러 가야 되는 것이고요. 자, 엄마는요. 효신이죠. 어, 애증이구나. 그리고 또 조토 불생금이고요. 물론 어떤 분들은 기토는 조토가 아니거든요 하시거든요. 어, 그렇죠. 깨갱. 음, 저는 이런 데서 고집을 부리지 않아요. 어, 뭐 선생이 뭐 이렇게 줏대가 없어? 음, 기토는요 정확하게 확정이 아니라서 그래요. 그리고 뭐 줏대를 이런 데서 부려요. 저는 술 마실 때 놀 때 음, 장난 아니죠. 줏대가 뚜렷해요. 아, 뭐래. <laughs> 자, 돌아와서요. 조토불생금. 뭐 이게 아니래도 무엇보다도 신금이 어때요? 제가 완제품이라고 했잖아요. 완제품은 아주 물이 철철 넘치는 흙이라도 어 됐거든 적당히 하지 하는 기운이에요. 그러니 인성이 너무 붙는 걸 싫어하죠. 그러면서도 또 엄마는 있어야 돼. 그래서 남편하고 싸우면 엄마한테 간다고요. 남명도 의논을 부인하고 하기보다는 엄마하고 할 여지가 높죠. 아이고, 안 돼요. 안 돼, 안 돼. 우리 모두 주체성을 가지자고요. 물론 그러나 어, 인성일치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사주를 이긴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끝내야죠. 지장간에 없는 오행할게요. 먼저 비겁 보겠습니다. 신금은 일간 스스로니까 패스하고요. 나머지 경금, 관대가 종하는 것이니까요. 관대종 쇠궁이에요. 아하, 형제운 괜찮죠. 관대는 길신이에요. 그런데 어, 십이운성할 때 말씀을 드렸어요. 관대가 여물지 않은 연륜이 약한 패기만 넘치는 그런 기운이라고요. 그래서 형제가 모이면 내가 제일 잘났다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 융합이 되겠어요? 잘 안 돼요. 친구 동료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목소리만 크죠. 그래서 각자 도생이 좀 속이 편하겠죠? 식상 볼게요. 신미에게 식상, 수기운 진짜 중요하죠. 수기운이 없으면 어, 사주가 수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지하수라도 파야 돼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 만나시고 또 가까이 하시고 또 물가에 사시고 어, 물과 관련한 물건, 색상, 또 어쩐 그런 물상을 많이 취하셔야 돼요. 건강도 체크 잘 하셔야 되고요. 여튼 지장간에는 없으니까 종해야 되겠죠. 계수는 묘, 임수는 양이고요. 묘, 양종, 쇠궁이에요. 육친으로 보면 묘, 양인 것은 여명에게 자식인데 어때요? 쇠로 귀결되니 종국은 자식이 잘 되지만 그 과정이 그리 순탄하진 않은 거죠. 계수 묘가 조금 더 좀 불리하고요.
양임수가 사주에 있다 그러면 내 자식도 내가 엄마에게 기대듯이 또 내 자식도 내게 기대는 이런 의존 심리가 좀 없잖아 있고요. 여튼 묘양이면 스스로 하는 교육 잘 시키시면 돼요. 책에 있는 내용이고요. 같이 한번 훑고 갈게요. 같이 봐야지 힘이 좀 덜 들죠. 자, 일, 이, 삼, 사, 오 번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순이고요. 그리고 금기운 일간이니까 금수, 목, 화, 토로 배열을 하고요. 그리고 지장간은 재관인이고요. 자, 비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겁, 관대쇠, 형제운 괜찮죠? 어, 그러나 서로 내가 맞다가 될 수가 있어요. 각자 도생이 가장 편안한 것이고요. 그리고 식상, 묘양이고요. 묘양은 육친으로 여명 입장에서는 내가 자식으로 인해서 울 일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내 품에서 키우려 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잘 살아요. 어, 쇠로 귀결되면 심지어 자식 덕도 봐요. 걱정 마세요. 재성 묘양이고요. 상속성, 후원성이 있다. 어, 그런데 이전최화. 이전최화가 뭐죠? 을목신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날카로운 날이 여린 꽃을 잘라버리는 거죠. 그래서 부인이 허약하구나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지만 신미당주도 신금이 세게 들어올 때 목기운에 해당하는 몸이 좀 아플 수가 있어요. 머리가 아프다든지 또는 두통, 치통, 삭신이 쑤시고 그럴 수가 있죠. 관성 볼게요. 관대쇠요. 관고고요. 여명은 배우자 운기가 좋은데 안 좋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넘이 보기에 좋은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서로 좋아도 대면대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주라고 하거든요. 내가 집안을 좀 끌고 가는 기운이라는 거예요. 어? 그 집 남자는 뭐하고? 내 말이. <laughs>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제가 그런 말이 아니고요. 자, 남명은 어, 또 자식은 자식덕 보죠. 그런데 광고잖아요. 그러니 그 과정이 그리 순탄치 않을 수가 있어요. 어, 너무 같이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는 거죠. 인성 관대 쇠궁이고요. 인고죠. 모친은 엄마는 멋진 분인데 영향도 많이 받는데 인고이고 또 조토불생금이고 해서 우리는 혼연일체야 뭐 이것은 도리어 갈등의 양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는요. 어, 관대 쇠궁이니까 어, 머리 좋고요. 공부 잘하고요. 그런데 학난, 공부가 기대보다 잘 안 풀릴 수가 있고 그러나 그러거나 말거나 여튼 공부, 자격증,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현실화해서 업으로 풀어야 돼요. 신미는 돈 되는 공부 좋아하고요. 어, 현명하죠. 그렇게 푸시면 돼요. 자, 십이신살 십이운성 보겠습니다. 신금이니까 해, 묘, 미, 삼합이고요. 이것은 십이신살 적용 방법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 구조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까만 글자는 십이 신살이고요. 때, 시기, 방향을 나타내고요. 보라색 글자는 십이 운성이고 상태, 상황을 의미하죠. 신금일간의 합은 병화고요. 충은 을목이고요. 또 파란 스파크는 일지와 지지의 충돌이고요. 빨간 동그라미는 십이신살, 십이운성의 종합적인 검토의 조심이고요. 그리고 파란 동그라미는 사주에 따라서 호불호가 나뉘어져요. 어, 자, 먼저 파란 뾰족 스파크 어떤 글자가 있을까요? 먼저 미토죠. 그리고 미토 동착이고요. 자수, 자미, 원진, 임목, 임미, 귀문, 관살이고요. 그리고 축토, 축미충, 진토, 진미파고요. 술토는 술미, 형살이에요. 빨간 동그라미는요, 묘목, 사화, 그리고 술토고요. 파란 동그라미는 미토, 축토입니다. 지지 열두 개 십이 신살 순으로 보겠습니다. 지살, 해수부터 볼게요. 해수, 지살, 목욕이에요. 공망이고요. 어, 그러니 수성이죠. 수성이긴 하지만 아이디어 내고 뭔가 나를 홍보 광고하고 이런 차원은 괜찮고요. 뭔가 사직서 내고 뭐 창업하고 돈 빌려주고 돈 빌려받고 뭐 이건 아닌 거예요. 자수 연살 장생이에요. 자미 원진이고요. 원진, 부부 갈등이죠. 식상의 자미는 괜히 부부 트러블 오면 좀 바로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이 좀 보이기도 해요. 감성계로 들어오기 때문에 괜히 이럴 때 모임 가고 술자리 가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죠. 이혼의 전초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상황이 장생이니까 이 자수 행운은 어, 좀 일적으로 보면 괜찮죠. 먹을 복도 생기고요. 축토 월살 양이고요. 축미충이고요. 월살과 천살은 사실 음, 내 뜻대로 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예측하기도 좀 어렵죠. 사실 어떤 결과물은 좀 빤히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신미의 이 축토 행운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긴장하셔야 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더라. 어, 구의 말이라도 어찌 될지 모르는 거죠. 양이니까 뭔가 오겠지. 아니에요. 될 듯해도 사실 몰라요. 물론 될 수도 있겠죠. 얻는 게 좀 생길 수도 있죠. 양이니까. 그러나 끝까지 겸손하고 방심하지 마셔야 돼요. 학생이라면 어, 공부 이 정도 하면 되겠다. 아니에요. 더 하셔야 돼요. 문서, 계약, 사인 어, 이 시기는 피하시거나 아니면 더 신중하셔야 되고요. 임목, 망신태요. 임미, 귀문, 관살이죠. 귀문이 태를 만나면 불안감이 좀 더 고조가 돼요. 어, 심지어 그 자리도 수막현상처럼 좀 떠 있어요. 그래서 불안하다고 어, 신미가 또 재성이니까 아빠 부인이잖아요. 너무 끝까지 가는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어, 이것은 여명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재물운은 재물은 보죠. 하지만 판단 미스가 될 수가 있으니까 재투자, 확장, 구매, 뭐 매입 이런 것은 어, 하는 시기가 아닌 거죠.
그런데 인목행운에는 내가 드러나는 일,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이력서 내고 또 뭐 어디 반장 선거 나가고 또 주장, 의견을 피력하실 일이 있다. 그러면 의외로 나를 돕겠다는 사람이 붙어요. 천을귀인이라서 그렇죠. 묘목 장성절이고요. 미토가 목고잖아요. 목의 고장지다. 어, 사주원국에 또 뭐 행운에서 수기운의 유무로 좀 결정을 해야 되지만 여튼 묘목이 들어오면 타인 배척이 강해지고요. 내가 맞다가 되고요. 더 목소리가 커지고요. 그런데 상태 상황이 뭐예요? 절로 오는 거예요. 특히 재성에서 절이 되는 거죠. 조심 겸손하셔야 됩니다. 진토 반안묘예요. 진미파고요. 반안은 좋은 글자죠. 그러나 이 파로 오고 또 묘로 오면 어, 좋은 게 좋은 것이고 지나갈 때 조용히 지나가셔야 돼요. 꺼내놓고 창업하고 사인하고 뭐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가지고 있는 걸 지키고 그냥 넘어가고 꺼내지 않고 그러면 발복하실 수 있어요. 이때는 모험을 하시면 안 돼요. 사화 역마사고요. 움직임, 변동, 변화가 주체적으로 오는 거예요. 사화가 육양직이라고 하잖아요. 사화의 겉모습은 음의 화기운이지만 알고 보면 그 내용물은 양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꽂히면 얼마나 대차게 가겠어요. 어, 그런데 상태 상황은 어떻다? 사로 오는 거예요. 목소리도 크고 자신만만하지만 사로 오면 자칫 빈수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돌다리 잘 두드리시고요. 오화 육해병이에요. 오미합인데요. 어, 수기운이 자작자작 들어와 있다 한다면 합의 기능이 생기고 뭐 그렇지 않다 조열하다 하면은 일단 구설 시비 관재 뭐 이로 인한 변동 변화 생기는 거예요. 사주 전체를 보시고 만약에 사주가 바짝 말라 있다 그러면 무조건 수성이고 어, 이럴 때 괜히 터닝포인트 변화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수기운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어, 화기운이 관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종국에는 내게 유리한 일, 나쁘지 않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미토 화개 쇠고요. 미토가 동착이죠. 역시 수기운이 중요하고요. 미토가 원래 목소리가 크고 high risk high return이 좀 강하죠. 그래서 신미는 미토 행운이 또 오면 어, 손해본 걸 좀 메우려고 하고 판을 키우려고 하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야. 음, 그리고 성격도 급해져요. 물론 쇠로 오니까 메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원상복구는 아닌 거예요. 침장의 시기라서 바닥을 치고 딱 그 터닝포인트 마침 딱 올랐는데 거기까지 의의를 가지시는 거예요. 신금 겁살 제왕이고요. 겁재예요. 제왕이니 얼마나 내가 난데, 어, 신약해도 내가 난데, 신강하면 더 내가 난데, 대단하죠. 겁살이니까. 그런데 어때요? 깨지는 거예요. 자충수 두시면 안 되고 혼자 결정하시면 안 되고 답정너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신중이 답인 거죠.
유금 제살 건록, 쟁제의 기운이긴 한데 신약하다면 완전 나쁘지 않아요. 여튼 신강이든 신약이든 이것을 어, 수수료나 어떤 잔금, 대출 갚는 걸로 푸신다 그러면 이것이 또 전화위복이 되기도 하죠. 술토 천살 관대고요. 술미 형살이고요. 공망이고요. 신미는 술토의 시기는 무조건 자중 조심이에요. 건강, 재물 모두 조심이죠. 장간의 이 신금이 또 목기운을 치는 거예요. 술토가 내 편인 듯해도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 술토 행운에는 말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약점이 돼서 내 등에 칼로 꽂힐 수가 있거든요. 자, 조심 방향 볼게요. 보라색 동그라미고요. 미토 남서 일곱 시 방향, 사화 남동 다섯 시 방향, 축토 동북 한 시 방향, 술토 북서 열 시 방향이죠. 이 방향으로는 이사, 이직, 학교, 계약, 병원, 격리, 금고 두지 않고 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방향으로 사는 사람과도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편법적인 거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나만 걸리는 거예요. 나만. 아셨죠? 자, 기준은 현재 살고 있는 거주지 기준이고요. 그리고 세대주 대표자 기준이에요. 신미일주 나머지 신살 건강 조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귀인 어, 신미는 재를 고에 깔고 있으니 재복이 길하죠. 특히 부동산에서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남연, 여연, 어, 이성 문제인데요. 고해, 재성, 관성 모두 깔고 있어서 남명도 여명도 모두 이성 문제가 좀 있다라는 거예요. 효신, 어, 모친과의 애증의 기운이고요. 그래서 효신을 깔고 있으면 어, 내가 꼭 말해야 하러? 뭐 이런 심리도 없잖아 있어요. 현침은요, 천간, 갑신, 지지, 오묘, 미신을 이 사주원국에 월지 포함해서 두 개 또는 세 개 이상 있다 한다면 예민하고 말이 뾰족하고, 그리고 이런 현침의 기운일 때는 특히 뾰족한 정밀한 쇠의 업상이 좋다라고 하죠. 천역성은요, 역마의 역자인데요. 미토일지는 움직임, 이것이 강하죠. 가만히 앉아있는 일은 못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자칫 좀 일관성이 약하기도 하고요. 건강은요, 어떤 걸 조심해야 하나? 일단 예민하니까 이 감정적인 요동을 잘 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혈류질환, 뭐 혈압이라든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신강하다면 목기운, 이 뼈, 관절, 신경계, 간, 수술 뭐 이런 목기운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배제할 수가 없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신미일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보세요. 신미일주가요, 다 좋아요. 야무지고 재고귀인에 재치도 있고 아이디어도 많고 또 외모도 괜찮죠. 대체적으로 피부가 좋아요. 뽀얘요. 태생적으로 피부를 잘 타고난 일주예요. 뭐 신미, 신사, 신해, 신묘, 어, 신금이 대체적으로 그렇죠.
그런데 신미가요, 자칫 잘못하면 그 인간미라고 해야 될까요? 좀 덧정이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사실 마음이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좀 이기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신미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은 근저에 계산이 좀 깔려 있어서 그래요. 아무래도 내 이익이 뭐냐 이것이 무시가 좀 안 되거든요. 어, 저는 아닌데요. 당연하죠. 맞아요. 저는 이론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전체를 같이 봐야 되는 거고요. 어쨌든 왜 이렇게 보이냐 하면은 어, 좀 예민하고 똑 떨어지는 성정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길게 보시고 이익이 안 되는 듯 해도 결국 길게 보면 다 내게 덕으로 돌아오니까 혹여 뭐 상황이 코너에 좀 몰리거나 내가 좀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와도 너무 속 끓이지 마세요. 그러려니 좀 하시고 그래 너 팔뚝 굵다 그러시고 그냥 넘어가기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웃고 있는데 웃는 게 아니다. 이것이 신미일주에 많아요. 신미가 생각이 많아서 그렇죠. 어느 때는 일부러라도 머리를 좀 비우는 노력이 필요해요. 어, 그래서 여유를 가지려 노력을 하시면 이것이 사실 수기운에 버금가는 개운법이라 할 수가 있어요. 확실해요. 진짜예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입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